오늘도 함께 우리 찬송하시면서 우리 하루를 귀하게 깨우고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삼백칠십 장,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맡겼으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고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고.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 한 번 더 후렴요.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우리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주의 말씀 같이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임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트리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 여기 보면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수많은 나라들이, 대적들이 굴복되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승리 앞에 엎드리게 될 거다. 이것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우리 삶에 정말 본질이 어디 있는가 했을 때 우리 자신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 있다. 그 일본의 그 유명한 기독교 지도자였던 우찌무라 간조라는 이 사람의 기도 가운데 이런 기도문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아버지께서 저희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인도되는 것은 더 좋은 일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응답받는 것도 중요한데요. 그것은 우리 입장에서 어떠한 순간적인 일들이고 사건적인 일들이고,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는 목적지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는 것, 이게 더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어, 얼마 전에 어떤 성도님이 개인적으로 삶에 시급한 문제가 있어서 기도 제목을 이렇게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들으면서 제가 꼭 기도하겠습니다. 날짜도 언제까지 꼭 이 기도가 되지 않으면 그냥 좋고 싫음이 아니라 가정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뭐 그런 중요한 기도들이, 경제적인 문제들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급하시더라고요. 근데 자기 나름대로는 오래 참았대요. 참고 기다렸는데도 뭔가 좀 해결이 잘 안 되니까 이제 지쳐가는 거고 힘이 드는 거예요. 그 마음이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습니까? 근데 이렇게 기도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기도를 계속 해봤자 우리 스스로가 알 때가 있어요. 이게 기도 방향 잘못 잡으면 이거 응답 될까 하는 내 안에 믿음도 일단 안 생기고, 첫 번째로 그리고 뭔가 답답함으로만 계속 있는 상태가 있다면 여러분, 방향 설정을 좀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방향 자체가 뭔가 스스로도 이게 지금 물이 나오는 방향으로 땅을 파야 소망이 있고 좀만 더 하면 된다 이건데, 이게 뭐가 뭔지 모르지만 그냥 하다 보면 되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다 보면 마음과 삶이 더 답답해질 수 있으니까 어, 좀 그 방향을 좀 조금 영적으로 잡아드리고 싶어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하니까 이 응답에 대해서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너무 좋겠는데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세요 하고 너무 응답에 그 마음이 다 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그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했을 때 좀 이거 아니다 싶으면 응답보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의 마음에 좀 집중해 보시면서 기도를 좀 해봐라. 어, 하나님이 내 삶에 지금 응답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 응답의 여부를 떠나서 하나님이 오늘 나 자신의 마음과 중심 가운데 나를 좀 더 정말 제대로 만나주고 싶고, 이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나를 영적으로 성장시키고 싶고 변화시키고 싶은데 내가 무엇을 바뀌어야 될지 변화되어야 될지 내려놔야 될지에 대한 나 스스로의 어떤 변화에 대한 것은 전혀 없고 그냥 응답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응답을 이루면은 하나님 편에서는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 편에서 한번 그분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 응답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요, 정말로 서운 기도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나님 듣고 계신가요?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 앞에서 나를 좀 점검하면서 주님, 내가 좀 이런 것들을 내가 더 가까이 나아가려면 내려놔야 되는데, 내가 거룩해져야 되는데, 내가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주님 앞에서 더 좀 내 자신이 좀 더 겸손해져야 되는데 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기도하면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이끌어가는 방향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응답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인도하심을 잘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연결되고 연결되며 하나님의 목적과 그 방향 안에서 모든 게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실 우리 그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이 멋지고 좋으신 하나님을 오늘 본문은 좀 더 노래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보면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말씀을 듣는 자들이 있죠. 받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다 귓등으로 흘리고 내 살 길 바빠 죽겠는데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이런 사람 말고 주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며 그래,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게 달려있는데 그분이 나에게 뭘 원하실까? 하나님의 뜻에 좀 더 고민하고 집중하는 사람들, 이들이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십일 절도 뭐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자들이 나오죠. 십이 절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구약시대의 관점에서 여자들은 연약한 사회 계층이에요. 연약한 존재들. 특히 전쟁이 있을 때에는 남자들이 싸웠잖아요. 이 힘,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힘이 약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여자들이 탈취물을 나눈다는 거예요. 여기 십이 절에도 십삼 절에도 보면 너희가 바로 그 여자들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겠죠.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비둘기도 굉장히 하찮은 어떤 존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법에 보면 진짜 돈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빈손으로 오라고 안 해요. 그래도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니 드려라 그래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만이 이게 마음을 드린다게 하시지 그런 거거든요. 힘들어도 드릴 수 있다. 뭘 드릴까요? 비둘기라도 드려라 이렇게 말해요. 가장 하찮은 것들이죠. 이번 여자, 비둘기. 하지만 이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존귀한 자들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 하찮은 비둘기가 날개가 은으로 깃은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다. 문학적인 표현이지만 존귀케 되고 그 연약한 여자들이 탈취물을 나눌 만큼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손길 안에서 강한 용사들이 되고 승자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 말씀 묵상하니까 이렇게 말씀이 제 마음에 딱 정리되더라고요. 예수님 안에서는 나의 약함이, 나의 부족함이, 나의 결핍이 하나님을 가장 강하게 만날 수 있는 영적인 통로이며 강함입니다라는 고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들은, 우리의 빈 잔이 세상에 내 능력이 많으면 기도도 잘 안 될 거예요. 그죠? 방법이 많으니까요. 근데 능력이 없으니까, 부족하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기도의 이 제목들이 우리가 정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강하게 만나고, 나 가진 재물 없지만 남이 갖지 못한 것을 갖게 하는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들을 경험하게 하는 영적 통로이며, 이것이 우리를 진짜 승리케 만드는, 멀리 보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역전시키는 능력의 능력이 됨을 모두 영적으로 믿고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여자 같은 사람, 비둘기 같은 존재들인 거죠. 하나님의 강함을 좀 더 소개합니다. 십사 절 보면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산의 정상을 말하는데 눈이 날림 같도다. 이 눈들이 날리는 거 보세요. 막, 막, 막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날아가다 보면 닿으면 또 좀 따뜻해지면 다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안개처럼 사라진다는 거예요. 세상의 그 화려한 영화, 인간적으로 자랑했던 것들, 천년만년 갈 것처럼 보이는 세상적 강함들 바라보면서 야, 저 사람은 좋겠다. 돈이 저렇게 많아. 뭐 저 사람은 참 잘 나가겠다. 근데 제가 한 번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어떤 분은 막 재산이 많은 거예요. 막 소위 말해서 막 뭐 예를 들어서 막 백억의 재산이 있습니다면 와, 백억 그거 진짜 그 돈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야, 삼 대는 먹고 살겠다 생각이 드는 거 있잖아요. 근데 우리 부산이나 거제도에서는 백억 하면 이야 이러는데 서울 가면 여러분 있잖아요. 아파트 한 채도 못 살 때 있어요. 아파트 한 채가 막 이백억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더 넓은 세계로 가서 보면 우리의 것들이 안개처럼 사라질 때가 있잖아요. 참 이 힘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가, 얼마나 강력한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하나님의 힘 앞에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 잘나고 위험 있는 것들이 다 사그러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말하면서 십오 절 바산에 사는 산 가운데 바산에 사는 한라봉처럼 한 천구백 미터로 알고 있는데 높은 산이고 잘생긴 산이에요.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 자, 자랑스럽게 여기는 산인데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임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하면서 너희들은 하나님이 주신 어떤 은혜 가운데 그 자랑스러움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산들이 시기하는 게 있어요. 십육 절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이 산은 시온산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동네 뒷산 같고 초라하고 작은 산. 근데 그 산을 시기한다는 거예요. 왜요? 세상적으로 말하면 높은 산은요, 정말 이 높이가 높고 막 그리고 아주 아무나 못 올라가고 잘생긴 산이 높은 산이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높은 산은요, 높으신 분이 계시면 높은 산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을 뭐 좀 더 하겠지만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심이로다. 십칠 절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뭘 사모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기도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우리 가정에, 주여 나의 직장에, 주여 나의 생업에, 나의 일터 가운데 주님이 계시면 이곳이 지성소이며 주님이 계시면 이곳이 가장 높은 곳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자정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다 보면 또 감이 와요. 아, 주님을 정말 사모하다 보면 내가 이 부분은 고쳐야겠다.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이 부분을 놓고 내가 좀 기도해야겠다. 하나님이 성령님의 조명으로 또 우리 안에 주님의 임재를 사모할수록 버리게 하는 것, 깨닫게 하는 것, 또 내 마음의 깊은 곳에 감춰져 있는 내 안에 고집들과 어떤 내 마음의 내 자아들을 보게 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진실로 입술로만 주님이 좀 알아서 와주세요 이거 말고요, 정말 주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시공간 안에 영적으로 그 임재를 사모하고 계시게 하려고 싸울 때 우리가 그분 앞에서 거룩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를 점검하게 돼요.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실 때 어떤 마음이실까? 정말 내가 합당한 자인가? 내 마음의 중심과 내 생각이 깨끗한 자인가 물어보면 항상 부족한 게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 오늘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정말 사모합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우리의 빈잔을 높이 듭니다. 이렇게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많은 문제 속에서도 우리의 불안정함 가운데 저는 이 십구 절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되어서 이것까지는 읽어야겠어요. 십구 절 말씀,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심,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짐이 힘들죠? 우리는 삶이 피곤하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은요, 지금도 그 십자가의 어떤 은혜와 사명을 가지고 우리는 짐을 지는 게 힘든데 짐을 지고 있는 우리의 존재 자체와 우리의 영원한 삶을 주님은 다 등에 업으시고 독수리가 그 날개로 그 새끼를 안고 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를 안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저 옛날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여러분, 옛날 그림들 보면 목자들이, 목자가 양들을 이렇게 끌고 가는 거 있잖아요. 끌고 갈 때 보면 꼭 목자가 양 한 마리 등에 안고 있는 거 있죠. 이렇게 옛날 사진 보면 여호와 나의 목자시냐면서 꼭 안긴 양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그 양이 뭔 양인 줄 아십니까? 사랑스러운 양이 아니고요, 제일 말 안 듣는 양이에요. 왜냐하면 아픈 양이에요. 잘 못 걷고 문제 많고 자꾸 딴 데로 가고, 그러니까 여기 딱 목자가 너는 걷지도 말아라 하고 안고 가는 양이 있어요. 저 그 볼 때마다 제 생각이 나요. 주님, 참 우리 보실 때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이 말이 저에게는 오늘 십자가의 은혜는 오늘 유효하고 마르지 않아서 우리를 구원만 받게 한 게 아니라 그 구원에 합당한 자로서 살도록 오늘 주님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삶을 지켜주시고 그 은혜 안에 우리 승리할 수 있으니 어떤 높은 산보다 높으신 분이 계시는 그 작은 산이 될 수 있도록 비둘기 같고 여자 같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의 빈잔을 높이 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은혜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응답보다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는 오늘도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신 이 하루 생명의 하루인 줄 믿습니다. 연약한 우리들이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아니고도 스스로 강해지려고 하는 네피림 같고 바벨탑 같고 정말 하나님 에서와 같이 자꾸 강한 자가 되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더 겸손한 자, 비둘기 같은 자, 정말 하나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늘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여 하나님보다 높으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높아진다 한들 하나님보다 높아지겠습니까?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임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거룩한 마음, 깨끗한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 임재가 우리의 삶에 가득 채워져가는 귀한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